자, 우리 에이치엘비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주식 사 번 타자 진도진 대표이고요. 팔월 이십이일 화요일 방송을 시작해 볼 텐데요. 오늘 드디어 우리 여러분들 에이치엘비 주주님들이 그렇게나 기다리고 궁금했던 에이치엘비의 구월달 엔디에이 신청이죠. 리보세라닙과 캄렐리주맙 병용요법 간암치료제 최종 승인 관련해서 이번 구월달에 재신청이 들어가는데, 그동안은 뭐 이르면 구월달, 늦으면 시월달 이러면서 정확한 날짜가 안 나왔었죠. 근데 오늘 드디어 재신청 날짜가 확정이 되었습니다. 물론 회사 측에서 공식적으로 나온 게 아니기 때문에 백 퍼센트는 아니지만 충분히 신뢰할 만하다. 자, 오늘 여러분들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과 함께하는 이 승부방에도 여러분들 올려드렸는데 장중에 긴급 속보로 요런 게 하나 나왔어요. 기업 설명에 에이치엘비 추석 일주일 전에 엔디에이 재신청을 할 것이다. 물론 이게 뉴스를 통해 나온 건 아니고요. 개인이 하는 건지 아니면 뭐 조그마한 회사가 하는지 모르겠지만 이런 식으로 기업 설명회를 갔다 온 다음에 글을 쓰는 약간 그런 것 같았어요. 그래서 뭐 백 퍼센트 신뢰할 수는 없지만 이거를 좀 뒷받침해 줄 만한 명분 기사, 공식적인 기사가 하나 나왔습니다. 그게 바로 머니투데이라는 정말 메이저 뉴스에서 나온 건데, 허가임박 유한양행 그리고 재도전하는 에이치엘비, 미국을 두드리는 K항암제라고 하면서 뉴스가 하나 나왔습니다. 자, 오늘 두 시 십육 분경에 나온 거고요. 일단은 유한양행의 렉라자가 미국 에프디에이 승인을 앞두고 있죠. 바로, 바로 이르면 이십이일 날 결정이 나는데 내일 모레입니다. 요것 또한 좋게 나와줘야 여러분들 유한양행 아무리 에이치엘비와 관련이 없다 하더라도 K항암제, K바이오로 바이오 섹터에 묶여있기 때문에 만약에 이게 또 한 번 실패한다 그러면 유한양행은 당연히 막 하한가 가겠지만 바이오 섹터 자체가 한꺼번에 묶여갖고 투심이 좀 약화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차라리 유한양행 관련해서 렉라자가 승인이 나고 분위기를 이어가서 바이오 섹터 그럼 더 좋아지겠죠? 분위기를 이어가서 에이치엘비까지 재승인 도전을 성공하는 그런 그림이 가장 좋은 거고, 중요한 건 이겁니다. 에이치엘비 연내 간암신약 재심사를 신청하는데 바로 중국 항서제약 측에서 구월 중순까지 서류 제출을 단언한다. 여러분들 에이치엘비의 리보세라닙과 항서제약의 캄렐리주맙을 병용요법으로 지금 에프디에이 승인을 낸 건데 에이치엘비 측에서 아무 문제가 없었어요. 오월 달에 씨알엘, 씨알엘 이 보완 서류 요청을 받은 게 승인이 불발난 게 이유가 바로 감넬리주맙 측이었다. 근데 여기서 전부 다 준비를 마친 다음에 구월 중순까지 서류를 제출하겠다. 자, 여기도 나와 있죠. 지난달 초 칠월 이일 날 진행된 에프디에이와의 미팅에서 추가로 제출해야 될 서류는 없다. 에프디에이 측에서 먼저 밝히면서 에프디에이가 어? 칠월 미팅 당시에 에프디에이 측에서 서류 재제출해라라고 먼저 강력히 권고했기 때문에 이번에 구월 달에 재심사를 신청하면은 빠르면 클래스 원을 받으면 두 달, 십일월 달, 늦어도 클래스 투를 받아도 육 개월, 내년 삼월까지는 허가가 날 것으로 지금 기대하고 있다. 그래서 일정과 관련해서 우선 우리에게 당장 닥친 가장 이른 게 바로 이 엔디에이 재신청 날짜였는데, 요거 관련해서 여러분들 제가 요것도 보여드리고 아이알 자료 보여드리면서 칠월 이일 날 이 에프디에이와 미팅을 했고 구월 달에 재심사 들어가서 클래스 원이 나오면 십일월, 클래스 투가 나오면 삼월 안에 최종 허가 발표가 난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또 여러분들께 제가 요거 일정 관련해서 세 가지 시나리오를 말씀드렸는데 오늘 나왔죠. 추석 일주일 전 바로 구월 십일경 재심사 신청을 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 그러면 여러분들 이거 가장 베스트 시나리오였어요. 왜냐면 빠르면 빠를수록 좋거든요. 그래야 추석 연휴 들어가기 전에 십일일, 십이일, 십삼일 수급을 받으면서 에이치엘비가 상승하면서 공매도 박살나고 숏커버리, 숏스퀴즈 나오면서 요 안에도 충분히 상승 가능성이 충분히 높다. 만약에 늦어지면은 추석 이후나 아니면 중국 국경절 연휴 이후까지. 근데 이때 되면은 너무 늦어지기 때문에 재심사, 승인 재신청이 이 추석 전에 되는 게 가장 베스트라고 말씀드렸는데, 다행히 오늘 나온 기사들을 종합을 해봤을 때 추석 일주일 전 구월 십일경이 될 확률이 상당히 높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께 제가 이 에이치엘비 관련해서 계속 말씀드렸죠. 이때 여러분들 이 연속 하한가 나온 이후에 바닥에서 반등을 하고 매물대 한번 걸리고 여기서 지금 거의 두 달 동안의 기간 조정을 가져갔잖아요. 제가 이 기간 조정할 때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제가 영상으로도 계속 말씀드렸는데 팔월 십이일 날 일주일 전에 찍어드린 영상에서도 에이치엘비 말씀드리면서 이때가 주가가 여러분들 팔만 이천 원 할 때 이 기간 조정 안에 갇혀 있을 때 뭐라고 말씀드렸는지 여러분들이 한번 직접 들어보세요. 여러분들 이 에이치엘비는요 지금은 현재 기간 조정, 어? 아무리 좋은 재료가 붙어도 최종 재료, 지금 승인 재신청과 최종 승인이라는 재료가 남았기 때문에 요게 승인 재신청, 여기 사이에 승인 재신청이 들어가겠죠. 요게 구월 달에 있습니다. 그래서 구월 전까지는 지금 바닥에서 바닥에서 올라왔고 가격 조정과 기간 조정을 거치는 중이잖아요. 이 기간 조정이 어느 정도 끝나야 이제부터 뭐 구월에 딱 되는 게 아니라 그 전부터 기대감으로 이런 식으로 올릴 겁니다. 왜?
제가 말씀드렸죠. 구월에 어, 승인이 되고 나서 올리는 게 아니라 그 전부터 여러분들 기대감으로 올릴 것이다. 정확히 제가 말씀드리자마자 바로 이런 식으로 지금 급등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여러분들께 제가 어, 장중에 실시간으로 타점 잡아드리고 있는 이 승부방에서조차도 여러분들께 에이치엘비를 제가 말씀을 드렸죠. 이때는 언제 말씀드렸냐면 제가 중장기 종목으로 여러분들께 팔월 칠일 날, 팔월 칠일 날부터 팔만 삼천 원 부근에서 영상에서도 계속 말씀드렸고 구월 달에 이슈 있으니까 요때만 잡아보자라고 말씀드렸는데 지금 계속해서 잘 가지고 있습니다. 제가 에이치엘비 말씀드렸죠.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먹고 팔 종목 아니다. 이미 십 퍼센트 수익 중이지만 더 보겠다. 재신청 그 이후까지 봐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린 이유가 바로 여기 있는 거고요. 자, 지금 에이치엘비 제가 볼 때 수급을 가장 중요하게 뭐라 그랬죠? 삼만 원부터 십삼만 원까지 끌어올린 주체가 외국인들이다. 그래서 외국인들은 지금 사상 최고의 외인 지분율 이십삼 퍼센트 정도를 여러분들 지금 에이치엘비를 가지고 있는 상태에서 최근에 기관들까지 들어와주고 있다. 얘네도 뭔가 냄새가 나기 때문에 들어와서 끌어올리는 거고, 여러분들 오늘 같은 경우에 제가 요 과정에서 공매도 놈들이 가만히 있지 않을 거라 그랬죠. 신한투자증권, 한국투자증권, 삼성증권 이런 놈들이 계속해서 공매도를 칠 것이다. 오늘 팔월 이십일자로 봐도 역시나 신한투자와 삼성에서 매도량이 나왔지만 이 물량들을 전부 다 외국계 증권사 모건스탠리가 싹 다 흡수해 가고 그러면서 주가를 끌어올린다는 건 얘네들도 물량이 얼마 남지 않았다는 거, 그리고 외국인들은 팔지 않고 계속 모아간다는 건 크게 한방 올릴 거라는 걸 암시한다. 그래서 제가 에이치엘비를 계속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지금 에이치엘비를 갖고 계신 우리 주주님들이나 뭐 혹은 이 에이치엘비 관심이 있어서 신규 매수 어디서 하나 이런 거 궁금하신 분들은 제가 여러분들 또 목표가를 어디까지 가져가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께 그분들을 위해서 이 valuation을 여러분들께 좀 말씀을 드릴게요. 승인이 이후에, 승인 이후에 최종 에이치엘비의 주가 적정 주가 valuation은 어떻게 될까요? 일단은 여러분들 요거를 에이에스씨오 지금 오월 달에 지금 공식화된 게 이십삼 점 팔 개월이죠. 기존의 이십이 점 일 개월에서 일 점 칠 개월 증가한 이십삼 점 팔 개월로 늘어났습니다. 이거는 씨알엘 이후에 발표한 거기 때문에 이번 재심사에 반영이 될 거고요. 항암 치료제 시장 자체가요, 표준 치료제가 그 시장에 원래 오십 퍼센트에서 칠십 퍼센트를 지배합니다. 에이치엘비가 주장하는 게 뭐예요? 이십칠 년에 삼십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까지 전체 시장을 장악한다고 했는데 보수적으로 잡아볼게요. 정말 보수적으로 이십칠 년까지 삼십 퍼센트만 장악을 한다 하더라도 간암 치료제 시장 자체가 십일 조입니다. 십일 조. 그러면 여기서 삼십 퍼센트만 돼도 삼 년 내 매출이 삼조 삼천억 정도 될 거고, 여러분들 제가 아이알 자료 보여드렸죠. 에이치엘비의 리보세라닙은요, 매출 원가 이익률이 영업이익률이 구십 퍼센트 이상입니다. 즉 매출이 삼조가 나면 영업이익은 이조 육천억, 이조 칠천억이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들 에이치엘비의 지금 현재 시총이 십이조밖에 안 되는데 주가가 구만 이천삼백 원이죠. 자, 시가총액 사백삼십 조짜리 글로벌 빅파마 기업 머크사가요, 이천이십삼 년 전체 영업이익이 이조 사천억밖에 안 됩니다. 근데 이십칠 년 삼 년 뒤에 에이치엘비는요, 영업이익이 이조 육천억으로 지금 현재 머크사의 영업이익을 뛰어넘는 거예요. 근데 시가총액 차이가 사십 배 차이가 납니다. 사십 배. 물론 사십 배까지 오르진 않겠지만 에이치엘비가 적어도 진양곤 회장이 예상하고 있는 이십 조에서 삼십 조, 최소 삼십 조까지만 간다 해도 주가는 이십오만 원까지, 어, 삼십만 원까지는 상승이 가능하다는 이 시나리오가 나옵니다. 그게 바로 적정 주가인데, 물론 삼 년 뒤의 얘기지만 그 안에 기대감으로 어디까지 갈지, 그리고, 그리고 재신청 구월 중순에 추석 전에 재신청을 한다 하더라도 승인까지 이 개월이 걸릴지 육 개월이 걸릴지는 또 클래스 원, 투가 나와봐야 아는 거고, 최종적으로 승인이 될지 안 될지가 또 나와봐야 아는 거기 때문에 이러한 과정에서 여러분들이 비중 조절과 매수 매도를 통해서 여러분들 계좌 운영을 한다, 그거를 알려드리기 위해서 제가 여러분들 이 승부방을 운영을 하는 거고요. 이 팔월달 승부방에서는 에이치엘비 관련해서 제가 오늘도 여러분들께 추천을 드렸기 때문에, 중장기 종목으로 추천을 드렸기 때문에 에이치엘비 관련해서도 장중에 이런 소식들 나오면 제가 바로바로 말씀드리고 있고요. 목표가 여기서 전부 다 알려드릴 겁니다. 뿐만 아니라 에이치엘비 뿐만 아니라 제가 이 승부방에서는요, 장중에 실시간으로 제가 뭐 단타도 드리고 스윙 종목도 드리고 중장기 종목도 드려서 포트폴리오를 구성해서 종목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 뭐 랩지노믹스, 대봉엘에스, 유니테크노, 또 어제 같은 경우는 제가 대원제약으로 또, 또 십 퍼센트 수익 챙겨드렸죠. 그래서 실제로 우리 현재 이 승부방에 계신 회원님들이 이런 식으로 인증 글들을 남겨주고 계시는데, 여러분들 자 보세요. 여기 보시게 되면 대원제약 십 퍼센트 익절했습니다. 대원제약 익절했습니다. 수익 감사합니다. 수익 감사합니다. 이러면서 이런 식으로 인증샷까지 보내주고 계시는데, 어제 바로 어제 제가 대원제약 여러분들께 십 퍼센트 익절하라고 말씀드렸고, 그 다음에 여기서 뭐 화장품 관련주 마녀공장, 그 다음에 게임 관련주 시프트업, 이런 식으로 제가 뭐 비만약 관련주 대봉엘에스, 이런 식으로 정말 다양한 종목들을 드려서 여러분들께 수익을 안겨드리고 있고요. 제가 이천이십사 년 금리 인하 시즌에 여러분들 이 기회의 시장 확실하게 잡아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여러분들 이 상반기에 그동안 여러분들 많이 힘들었을 겁니다. 장 자체가 너무나도 안 좋았고요. 그동안의 계좌 손실 보고 한 거 이번 하반기 이 기회를 이용해서 계좌 복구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이 승부방을 오픈을 한 거고요. 여러분들께 장중 종목 추천뿐만 아니라 교육까지 해드리는 이 멤버십 전용 승부방을 오픈을 했고요. 텔레그램 방입니다. 근데 제가 원래 이 승부방을 무료로 여러분들과 함께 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막 저를 사칭하고 어, 이 종목 유출하고 막 이런 사기꾼들이 많이 생기다 보니 실제 우리 구독자분들이 피해를 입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부득이하게 여러분들께 소정의 정말 저렴한 금액을 받고 멤버십으로 운영을 하게 되었고, 월 딱 한 달에 십만 원 받고요. 세 달 결제할 경우 제가 오만 원 할인해서 이십오만 원을 받고 있습니다. 이미 여러분들 여기 들어와서 어, 어, 벌써 막 육십만 원 넘게 수익 봤다고 십만 원 내고 들어와서 이 회비 그냥 뽑습니다. 육 개월치 뽑아가시는 분들도 많아요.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 제가 비중 조절이며 이런 것도 전부 다 알려드릴 테니까 승부방 입장에서 에이치엘비뿐만 아니라 추천주까지 받아가면서 수익 내면서 주식도 배우면서 함께 가실 분들은 이 승부방 신청 주시면 됩니다. 신청하는 방법 너무나도 간단합니다. 영상 상단 위에 보이시는 제 개인 전화번호 공일공 오칠구삼 오칠칠공 번으로 신청이라고 신청이라고 딱 두 글자만 적어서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 제가 답장으로 여러분들 이 승부방 입장하는 방법 자세하게 안내 문자를 드릴 겁니다. 확인하시고 여러분들 입장하시면 될 것 같고요. 막 딴 데 보면은 일 년 단위로만 몇백만 원, 천만 원씩 받는 데도 있잖아요. 이런 연 단위로 저는 운영 안 합니다. 왜? 자신이 있기 때문에 월마다 여러분들 월 단위로 받고 있고요. 여러분들이 들어오셨다가 마음에 안 든다. 그럼 다음 달에 그냥 결제 안 하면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하다 보니까 마음에 들어서 다시 들어오려면 한 달 뒤에 또 신청하고 한 달 뒤에 또 신청하고, 물론 번거롭지만 이게 여러분들을 위한 방법이고 또 저의 자신감 있는 모습을 보여줄 수 있는 방법이기 때문에 이렇게 월 단위로 운영을 하는 겁니다. 그리고 세 달까지만 받습니다. 자, 세 달은 원래 삼십만 원인데 세 달을 한꺼번에 여러분들이 한다 하시면은 오만 원 할인해서 이십오만 원에 세 달을 할 수 있게 만들어 드릴 거고요. 자, 한 가지 주의사항이 여러분들이 여기 들어왔다가 뭐 탈퇴하거나 나가시면은 최소 육 개월 동안은 못 들어옵니다. 이 사칭꾼들과 사기꾼들, 저를 사칭하는 놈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그런 놈들을 위해서 만든 법이니까 신중히 고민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 제가 항상 말씀드리죠. 여러분들께 제가 뭐 한 방에 부자 되게 만들어 드리겠다, 일확천금을 벌게 해드리겠다, 이런 약속은 못 드립니다. 저는 그럴 능력도 없고요. 그래서 이런 걸 원하시는 분들은 들어오지 마시고 또 주식하지 마세요. 어, 한탕을 노리시는 분들은 주식하지 마시고 저랑 같이 올바른 습관으로 꾸준하게 조금씩이라고 이 나는 습관을 만들어서 조금 조금씩 하루하루 계좌를 불려나가실 분들만 신청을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실제로 우리 승부방에 계신 분들이 이런 식으로 인증샷 보내주시면서 그렇게 만들고 있습니다. 하루하루 늦어질 때마다 여러분들 하루하루 더 비싸게 사야 되고요. 제가 여기서 단타 종목도 드리고 중장기 종목도 지금 이미 진입해서 수익 내고 있는 종목들도 있습니다. 구월달, 시월달, 십일월달, 십이월달 요 네 달 동안 정말 기회의 시장이 될 거기 때문에 이 기회의 시장 누구와 함께 하느냐에 따라서 여러분들 계좌가 달라질 것입니다. 저 진도진과 함께해서 정말 계좌를 뻘겋게 만들고 싶다면 위에 번호 지금 당장 주저하지 마시고요. 공일공 오칠구삼 오칠칠공 번으로 신청이라고 두 글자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안내 방법 안내 드리겠습니다. 저는 내일 또 이 승부방에서 인사드리고요. 오늘 저녁에는 또 제가 급등주 추천 영상 하나 더 찍어서 올려드릴 예정이니까 요것도 많은 시청 부탁드리고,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그리고 좋아요 버튼 꼭 한 번씩만 눌러주시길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